이거 영화 찍으면은 그 12세, 15세, 18세 그 영화 등급 분류를 받아야 되거든요. 그거를 이제 온라인 등급 분류 서비스에서 하는 건데, 여기에 들어가면은 파일을 올려가지고 등급 분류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옛날에는 막 DCP까지 만들어서 하드로 가져가서 내고 등급 분류 심사 받고 그랬었어야 되는데, 요즘에는 온라인에서 이렇게 심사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MOV로 가능하고요. 그래서 MOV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, 그러면서도 10기가는 넘지 말래. 이게 방법이 되게 쉽거든요. 근데 그 방법을 알기는 좀 어려워. 그래가지고 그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알려드릴 건데, 요거 셔터 앤 엔코더라는 어플이 있어요. 이건 여기 찾아가면은 나오거든요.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무료예요. 기부하면은 좋고 안 해도 쓸 수 있는. 여기로 들어가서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이게 있고, 여기다가 이제 파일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function에서 MOV를 만드는데, 우리가 보통 이걸로 만들 것 같잖아요. ProRes? 아니에요. 이걸로 만드세요. 왜냐면 이걸로 하려면은 용량 조절이 안 돼. 그래서 H264. 근데 H264 MP4 파일밖에 못 만드는 거 아니야? MOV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bitrate를 조정하면서 10기가 이하를 만드는 거예요. 지금 저도 해보니까 15메가바이트 정도의 bitrate로 하면은 10기가 under로 되더라고요. 이 정도면 그냥 적당한 고화질 되거든요. 15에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작업에 들어가고 남은 시간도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.